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효도하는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효도는 이런 것이다, 효도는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이 우리를 가이드, 인도, 안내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의 부모를, 우리의 부모를 즐겁게 기쁘게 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사명은 우리에게 주신 육신의 부모를 기쁘게 즐겁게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즐겁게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부모를 기쁘고 즐겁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첫 번째, 육신의 부모를 즐겁고 기쁘게 할 수 있는 첫 번째는 부모님께 이것을 드려야 합니다. 뭘 드려야 되는지 우리 한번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니라. 부모를 즐겁게 기쁘게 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뭘 드려야 된다고요? 마음을 드려야 된다. 내 마음을, 너의 마음을 내게 달라. 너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내게 보여주라. 이게 바로 첫 번째 부모를 즐겁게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효도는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마음이 없는 효도, 이것은 껍데기에 불과한 거죠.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이렇게 일부 예배 오시느라고 수고했는데 오늘 오신 모든 분들에게 아파트 한 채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러면 여러분이 마음이 지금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하, 제가 마음을 다 해가지고 정말 간절하게 또 그렇게 해도 믿을까 말까 하는데, 자, 육신의 부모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그 말에 뭐가 담겨야 된다? 마음이 담겨야 된다. 마음이 담겨야, 그래야 그것이 육신의 부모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해마다 어버이 주일만 되면 생각나는 이야기들이 늘 있는데 참 이 이야기는 늘 생각해 볼수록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일본의 어느 대학에 외아들 대학생이 있었는데 효자로 소문이 난 청년입니다. 자, 오늘 청년들이 여러분들에게 꽃을 달아드리느라고 밖에서 수고하는 모습들이 참 보기에 좋았는데 이 청년도 일본에서 효자로 소문난 청년입니다. 한 번은 이 청년이 방학이 되어서 집에 부모님을 찾아가는데 친구가 따라갔습니다. 효자로 소문이 났기 때문에 친구가 어떻게 효도를 하길래, 부모에게 어떻게 하길래 저렇게 일본에서도 효자로 소문이 났는가 하고 따라가 봤습니다. 그 따라가 봤더니 따라가 가지고 그 친구가 하는 모습을 보고 엄청 실망했습니다. 왜 실망했느냐? 그 효자로 소문난 친구가 집에 가서 부모님에게 하는 말이 뭐냐? 인사를 하고 나서 옷을 훌훌 벗고 목욕을 하는데 연세 많은 할머니, 홀어머니, 다시 말하면 그 청년의 홀어머니에게 심부름을 시키더라는 거예요. 엄마, 비누 갖다 줘. 비누, 어, 여기 있다 비누. 샴푸 갖다 줘 하면 또 샴푸 가져오고, 다 하고 나서 수건 갖다 줘 하니까 또 수건 갖다 주고, 아 이렇게 하니까 자기는 뭔가 효도하는 법을 배우려고 따라갔는데 어머니를 막 이것도 시키고 저것도 시키고 하니까 엄청 실망한 거예요. 그래서 목욕 다 끝나고 친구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야, 나는 자네가 효자라고 해서 어떻게 행동하나 살펴보러 왔는데 대실망이네. 어떻게 홀어머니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웃으면서 대답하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내가 내 손으로 비누도 가져오고 샴푸도 가져오고 수건도 다 할 수 있지만은 내가 어머니에게 비누도 갖다 주세요, 수건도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걸 부모님이 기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일부러 비누도 주세요, 수건도 주세요, 어떤 때는 몸도 닦아주세요. 그렇게 하면 부모님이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때 이 청년이 무릎을 탁 쳤습니다. 아, 내가 생각하는 게 효도가 아니구나. 육신의 부모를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게 기쁘게 하는 것일까를 자기 기준으로 생각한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육신의 부모는 어머니 가만 앉아서 티비만 보세요. 꼼짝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 내가 다 알아서 갖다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합니까? 아니면 엄마 아빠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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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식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또 하는 그런 걸 부모들이 즐거워한단 말이죠. 기뻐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자식을 기쁘게 하고 자식을 행복하게 하려고 하는 삼분의 마음, 일만 마음이 있다면 아마 다 효자, 효녀가 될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주님도 물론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아니, 가렵기는 왼쪽 다리가 가려운데 자꾸 오른쪽 다리만 끌어주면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 부모의 참뜻을 헤아려야 된다는 거예요. 비타민 C를 좀 사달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자꾸 A를 사다 주고 D를 사다 주고, 이거 먹으면 좋아요, 그냥. 나는 C를 원한다. 그러면 원하는 걸 해줘야죠. 오늘 알아야 됩니다. 부모님을 기쁘시게, 부모님을 즐겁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게 부모를 기쁘게 생각한다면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서 부모님이 즐겁게 기쁘게 하는 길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바로 부모님을 즐겁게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은 마음을 다해서 하는 것이 즐겁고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광두레교회 모든 교우들은 육신의 부모에게 마음을 다하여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부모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두 번째는 바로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부모를 즐겁고 기쁘게 하는 일이 뭘까? 두 번째는 부모님의 길을 즐거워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모님의 뜻을 즐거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굉장히 존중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한다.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가 십자가를 지겠다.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안 지겠다. 그러니 힘들어도 십자가를 진 것은 누구의 뜻이니까? 아버지의 뜻이니까. 그래서 부모님의 뜻을 우리가 즐거워해야 된다 이 말이죠. 두 번째, 부모님의 직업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직업이 어떠하든지 좋은 직업이든 천한 직업이든 관계없이 부모님이 하는 모든 일들은 존중하고 좋아하는 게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하자는 일도 대를 이어서 가게 돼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천한 일을 하는 부모님은 너는 절대로 내가 하는 걸 따라해서는 안 된다. 이게 벌써 다른 겁니다. 일본은 좀 시원찮아도 계속 물려주는, 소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 좋은 일도 천한 일도 그거 누가 정한 겁니까? 이 세상에는 모든 게 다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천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누군가는 해줘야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모님의 직업을 즐거워하는 것, 우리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유산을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죠. 우리는 부모님이 가진 빌딩, 재산, 부동산 이런 것만 물려주면 좋아하지, 눈에 안 보이는 거 물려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알고 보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영적 유산이 더 중요한 거죠. 예수 잘 믿고 기도하는 유산, 믿음의 유산, 말씀의 유산, 찬양의 유산, 이런 걸 사실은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그 부모가 진짜 부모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모를 우리는 존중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물려주는 걸 좋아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 두 번, 그 다음 부모님의 이름을 즐거워해야 된다. 우리가 크게 부모님의 길을 즐거워하는 걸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직업을, 부모님의 뜻을, 그리고 부모님의 유산을, 그리고 부모님의 이름을 즐거워해야 돼요. 부모님의 이름이 불려질 때 영광스럽게, 사실은 우리가 천국 가는 것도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천국 가는 거 아니겠어요? 좋아. 근데 우리가 육신의 부모의 이름이 불려지는 걸 저는 지금도 창피하게 생각하는 것, 그리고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버지 어머님의 이름이 어릴 때 불려지는 걸 그렇게 창피하게 생각했어요. 왜? 아버지 어머님이 옛날에 다 아시잖아요. 못 배웠잖아요. 국민학교, 초등학교도 못 나오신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셨는데 학교 오는 거 반대. 아빠 엄마는 절대로 학교 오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 있는 데서 나타나지도 마세요. 그래, 우리 아버지 어머님은 졸업 때나 어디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 내가 창피하게 생각하니까. 근데 그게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외모가 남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정 못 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밖에 나가면 영화 배우인 줄 알고 사인하러 오는 분들 계세요. 이런 좋은 외모를 주신 부모님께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그래야 되는데 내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창피하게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여러분? 지금도 후회가 돼요. 너무너무 감사해야 되는데 사실은 부모님의 길을 즐거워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참 효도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부모님의 기업을 내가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랑하는 것을 나도 사랑하고 그의 뜻을 내가 이어가고 기뻐할 때 거기에 효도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학생의 이야기를 들으면 늘 눈물이 나요, 정말. 미국의 제리라고 하는 이 대학생은 아이비 리그에 속한 미식축구 선수입니다. 이 제리, 아, 저는 매년마다 이 얘기를 꼭 같이 하고 있는데 아무리 많이 들어봐도 정말 감동적이에요. 이 제리라고 하는 이 학생은 대학교 일 년 시작할 때부터 사 년 동안 한 번도 미식축구 하는 동안에 빠져본 적이 없을 정도로 열심히였어요. 그렇게 미식축구에 미쳐서 연습을 많이 하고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이 그렇게 했지만은 이상하게도 성적이 좋지 않아서 늘 후보로 한 번도 본게임에 출전해 본 적이 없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저도 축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가끔씩 나를 주전으로 안 쓰고 후보로 앉자고 그러면 기분이 엄청 나빠요. 내가 뒤에서 보면서 아, 내가 들어갔으면 한 골 넣을 텐데 나를 이 자리에 앉혀놔가지고 감독에 대한 이 코치에 대한 분노가 막 그 경험해 본 사람은 압니다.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까지 한 번도 본 게임에 나가보지 못하고 후보로 뛰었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이 제리라는 학생이 이제 졸업반이 되었는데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주에 하필이면 다가오는 토요일 날 아주 중요한 게임이 있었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연락 받았으니까 감독에게 얘기했더니 감독님이 하는 말이, 너는 후보 선수니까 어차피 그 게임에 안 나갈 거니까 장례식 잘 치르고 며칠 있다가 와도 괜찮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제리라는 친구가 부모님의 장례식에 갔다가 다 장례 치르고 올 줄 알았는데 내일 토요일인데 금요일 날 미리 온 거예요. 어? 아니, 너는 선수 안 해, 출전 안 해도 괜찮은 거 천천히 오라 그러는데 왜 이렇게 빨리 온 거야? 그랬더니 그 제리라고 하는 학생이, 감독님, 제가 내일 경기인데 오늘 이렇게 온 것은 한 번만 저에게 뛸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간곡하게 얘기를 하는 모습에 그만 감독이 감동이 돼가지고, 그래, 내일 한 번만 뛰어봐라. 원래 이 감독의 생각으로는 오 분만 뛰게 하고 그만둘 요량으로 뛰라고 했는데, 세상에 이 제리라는 친구가 들어가자마자 얼마나 열심히 뛰었는지 질 게임을 이겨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뭐 난리가 난 거죠. 사실은 난리가 났어요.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을 이 친구가 들어가서 막 너무 잘해가지고 이겨버리니까 감독이 끝나고 나서, 제리, 너 평소 그 정도 아니었잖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 뛰어올 수 있었지? 그랬더니 이 제리가 하는 말이 기가 막힌 대답. 감독님, 제가 아버지가 있는데 저의 아버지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앞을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축구할 때에 한 번도 제가 뛰는 걸 본 적이 없는 게 우리 아버지인데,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천국 가셨으니 우리 하나님이 천국에서는 우리 아버지 눈을 뜨게 해 주셨을 것이니 천국에서는 내가 축구 경기하는 걸 볼 것이니까 저는 한 번만 뛰게 해달라고 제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아버지가 천국에서 내 경, 미식 축구하는 경기를 보고 있다는 걸 생각하고는 그냥 온 몸을 다해서 뛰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기를 바꿔버린 거예요. 하, 이 아이가 자기는 한 가지, 자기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바로 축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번만 뛰게 해달라고 했던 것도 바로 저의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열심히 뛰었더니 이런 결과가 나온 거 아닙니까? 감독도 울고 다 울어버려요. 여러분, 육신의 부모를 즐겁게 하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긴다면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든지 있다면 나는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할 수만 있다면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백 번이라도 뒤바뀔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육신의 부모님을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래서 부모님의 뜻을 소중하게 여기는 바로 그 마음이 부모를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복을 받는 비결은 부모 공경인 것입니다. 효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복받고 장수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한다고 오래 사는 거 아닙니다. 물론 조금은 도움이 되겠지만 육신의 부모를 잘 받들어 섬기는 것이야말로 장수하고 이 땅에 복받고 사는 비결이라는 걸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 이 말씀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부모들이 가장 힘든 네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그걸 사고라고 하는데 첫 번째가 바로 병고입니다. 육신의 부모가 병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두 번째는 빈고, 경제적인 여유 때문에 어려워합니다. 세 번째는 너무 고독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혼자 여러 가지 너무너무 힘들어합니다. 네 번째가 무의고입니다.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부모님 한번 보세요. 무슨 일을 하는지. 그냥 멍 때리고 계세요. 할 일이 없어서. 그래서 우리가 부모를 즐겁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부모님으로 하여금 뭔가 자꾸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의 많은 분들이 부모를 기쁘시게 한다고 부모님, 어머니 가만히 계세요. 제가 티비만 보고 그냥 가만히 계시면 제가 알아서 다 해드릴게요. 이게 부모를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부모님 이것도 해주세요, 저것도 해주세요, 저를 위해서 좀 음식도 해주세요, 밥도 해주세요. 그렇게 해줘야 부모님이 즐겁고 기쁘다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자, 첫 번째는 부모님을 즐겁고 기쁘게 하는 게 마음을 드려야 된다. 두 번째는 즐겁고 기쁘게 하는 건 부모님의 길을 즐거워해야 된다. 세 번째는 더 중요합니다. 부모님의 말을 청종해야 됩니다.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효도관광. 아유, 부모님 크루즈 여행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다녀오세요. 그걸 끝나는 게 아닙니다. 크루즈 여행, 세계 여행 안 해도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드리는 게 효도하는 겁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뭐 해야 돼요? 만나야 될 거 아닙니까? 전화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주 만나 뵙고 자주 들어야, 그것이 부모를 높이는 길이요 부모를 인격적으로 존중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듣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 봉사, 뭐 오만 거 다 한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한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기뻐하실 수가 없다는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의 기쁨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는 겁니다. 듣는 것입니다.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듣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육신의 부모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도 행복하게 드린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여러분 이미 잘 알다시피 우리 어른들은 본인들이 한 얘기를 삼십 분만 지나면 다 잊어버린다고 하는 게 공통된 특징입니다. 삼십 분 지나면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했던 말을 또, 했던 말을 또, 육이오 얘기를 지금 몇 번째 하는 겁니까? 보옥대 얘기를 몇 번째? 제가 우리 아버지가 보옥대 얘기하는 걸 지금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보자만 나와도 그냥 머리가 흔들립니다. 자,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 오늘 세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자, 첫 번째, 너를 낳은 아비에게 뭐 한다고요? 청종하고 귀담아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모에 대한 효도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는 것 중요합니다. 우리 큰아들이 지금 미국에 살다가 우리 여자친구를 데리고 이번에 잠깐 나와서 이제 다음 주 이제 곧 들어가는데, 예, 우리 아들이 처음에는 제 말을 잘 안 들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떤 계기를 통해서 이제 제 말을 잘 듣고 있습니다. 안 들을 때는 마음에 안 들었는데 지금 내 얘기를 하면 잘 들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우리 아들 죄송하지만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저 뒤에 여자친구하고 아내 저 끝에 우리 앉아있는데 우리 아들하고 미국 여자친구하고 한번 왔는데 한번 영상 한번 비춰주시면 저 끝에 있습니다. 저쪽 성가대 쪽 끝에. 네, 영상을 못 잡고 있네. <laughs> 예, 우리 끝에 저 끝에 한번 일어보세요. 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우리 아들 한번, 예, 예, 아들, 예, 영성이 우리 미국 여자친구는 럭시라고 또 우리 멕시칸 계통의 여자친구인데 이제 나중에 언젠간 결혼하겠지만은, 예, 여러분 우리 큰아들이 제 말을 처음에는 안 들었는데 잘 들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 중에 유일한 방법은 부모님의 말을 잘 귀담아 듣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신광두레교회 모든 교우들은 부모님의 말을 잘 청종하고 기뻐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 육신의 부모를 즐겁게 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버이 주일에 육신의 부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신의 부모를 즐겁게 기쁘게 해야 한다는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부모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잘 살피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